어, 얼음이 이만큼 된, 아, 아, 뭐? 끊긴 이야기 다시 듣고 싶다고? 네, 은혁이 형아, 그게 제 소원이. 알겠어. 은혁이 세계로 슝, 까무! 화창한 날이었어요. 은유, 은유기는 자고 일어나서 얼음을 발견했어요. 이 얼음이 줄어들면 얼음 국도 줄어, 줄어들 거야. 냉장고에 넣어놓을까? 아, 어떻게 빼서 냉장고에 넣어놔. 나 힘도 없는데. 깨서 냉장고에 넣을 수도 없고. 어떻게 하지? 아, 거북이를 불러오면 되겠다.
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거북이를 포켓몬이니까 잘할 수 있겠어.
구미시 환경보전과에서 알려드립니다.
친구들, 친구들도 포켓, 포켓몬, 포켓, 포켓몬 피카츄는 봤나요?
사월 이십이일 오늘은 지구의 날입니다. 기후변화 및 저탄소 생활 실천의 일환으로 금일 저녁 여덟 시부터 십 분간 소등행사를 실시합니다.
전 봤는데. 온 친구들은 피카츄를 검색해서 보세요. 네! 이, 이것도, 이 얼음은 뭘로 만든 걸까?
각 세대에서는 여덟 시부터 십 분간 소등행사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
거북, 내가 보여줄게, 거북. 이 얼음은 냉장고에서 만든 거야.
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
물을 이용해 만든 거지. 아,
구미시 환경보전과에서 알려드립니다.
근데 이 얼음은 너무 작기는 하다.
사월 이십이일 오늘은 지구의 날입니다.
그냥 이제 가야지. 우와!
기후변화 및 저탄소 생활 실천의 일환으로 금일 저녁 여덟 시부터 십 분간 소등행사를 실시합니다.
우와! 맞다, 얼음이 있는 거 깜빡했지. 친구들, 친구들도 얼음 없이 가면 안 돼요. 슉, 으악, 깨고다 이렇게 넣어줄 수 있다고요.
각 세대에서는 여덟 시부터 십 분간 소등행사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
나나나나나.
이상은 구미시 환경보전과에서 알려드렸습니다.
이게 뭐, 이.
감사합니다.
나나나나나. 풍덩, 으악! 뭐야, 어, 얼음이 많이 있어가지고 바다가 됐잖아. 친구들, 이럴 때는 빨리 헤엄쳐서 나 다시 육지로 가야 돼요. 친구들, 과연 은유기는 육지로 갈 수 있을까요? 끊어.